송가인의 결혼식 파노라마. 미소 짓는 신부의 송여왕 송가인의 결혼식이 감동과 행복으로 가득했던 파노라마처럼 펼쳐졌다. 그녀의 미소는 결혼식의 모든 순간을 따뜻하게 밝히며 하객들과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결혼식은 사랑과 진심이 담긴 특별한 날로 송가인의 진솔한 매력과 행복이 고스란히 담겼다. 결혼식의 시작! 환한 미소로 등장한 신부. 송가인의 결혼식은 웨딩홀 입구에서부터 특별했다. 순백의 드레스를 입은 그녀는 고풍스러운 문이 열리며 등장했고 신부의 얼굴에는 환한 미소가 가득했다. 그녀는 신랑과 손을 맞잡고 천천히 입장하며 하객들에게 고개를 숙여 감사의 인사를 전했다. 송가인의 미소는 단순한 기쁨을 넘어선 그녀의 진심을 담고 있었다. 그 미소 속에는 무명 시절의 노력, 무대 위에서 받은 사랑, 그리고 인생의 동반자를 만나 새롭게 시작하는 설렘이 모두 담겨 있었다. 하객들은 그녀의 미소를 보며 박수와 환호를 보냈다. 웨딩홀 파노라마처럼 펼쳐진 감동의 순간들. 웨딩홀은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꾸며졌다. 그녀의 고향 전라도의 자연을 떠올리게 하는 따뜻한 색감과 꽃 장식이 조화를 이루었고 곳곳에 그녀의 음악 인생을 상징하는 소품들이 배치되었다. 특히 웨딩홀 중심에는 두 사람의 사랑을 상징하는 파노라마 화면이 설치되어 송가인과 신랑의 추억이 담긴 사진들과 영상이 상영되었다. 송가인은 스크린에 비친 과거의 모습을 보며 웃음을 터뜨리기도 했고 그 순간의 행복이 그대로 전해졌다. 감동의 서약식, 미소와 눈물이 교차하다. 서약식에서 송가인은 신랑을 향해 진심 어린 약속을 전했다. 당신은 제가 가장 힘들 때 곁에서 저를 지켜준 사람이에요. 이제는 제가 당신 곁에서 평생을 함께하겠습니다. 라는 그녀의 서약은 하객들의 마음을 울렸다. 신랑 역시 당신의 미소가 제 삶의 가장 큰 행복입니다. 그 미소를 평생 지켜주고 싶습니다. 라며 화답했다. 두 사람은 서약을 나눈 뒤 환하게 웃으며 서로를 끌어안았고 하객들은 따뜻한 박수와 환호로 두 사람의 사랑을 축복했다. 파노라마 속 신부의 미소, 하객들의 마음을 사로잡다. 결혼식 후 진행된 사진 촬영 시간에는 송가인의 미소가 가장 빛났다. 그녀는 하객 한 명 한 명과 눈을 맞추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고 가족, 친구, 동료들과 함께 찍은 사진 속에서도 그녀의 미소는 모든 사진을 더 아름답게 만들었다. 특히 송가인은 가족 사진 촬영에서 어머니의 손을 꼭 잡고 미소를 지었고 그 장면은 결혼식의 가장 감동적인 순간 중 하나로 남았다. 팬들은 그 모습을 보며 가인의 미소만 봐도 얼마나 행복한 날인지 느껴진다라는 반응을 보였다.
행복의 파노라마, 새로운 출발을 알리다. 결혼식을 마무리하며 송가인은 하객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다. 그녀는 오늘 제가 이렇게 행복한 날을 맞이할 수 있었던 건 저를 응원해주신 많은 분들 덕분입니다. 이 행복을 앞으로도 나누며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말했다. 결혼식의 마지막 순간, 신랑과 함께 손을 맞잡고 웨딩홀을 떠나는 송가인의 모습은 마치 한편의 아름다운 파노라마처럼 기억 속에 남았다. 미소 짓는 신부, 그녀의 앞날을 응원하며 송가인의 결혼식은 사랑, 행복, 그리고 그녀의 진심이 가득 담긴 특별한 날이었다. 그녀의 미소는 모든 순간을 더욱 빛나게 했으며 하객들과 팬들에게도 오래도록 잊히지 않을 감동을 선사했다. 그녀가 결혼이라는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며 앞으로도 무대 위와 삶 속에서 더 큰 행복을 만들어가기를 팬들과 대중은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다.